언론노조의 MBC 장악 결과와 극복 방안에 대해서 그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어, 엠비씨의 현실을 보면은 어, 지금 엠비씨에서는 언론노조 조합원들마저 MBC 보도가 불공정하다고 말합니다.
국민의 절반은 엠비씨를 신뢰합니다. 그러나 다른 절반은 비판합니다. 어떤 조사는 신뢰도 일 위지만 다른 조사는 믿지 않는다는 불신이 삼 위입니다.
이게 뭐냐면 어, 지난 이월에 MBC 사장 후보 선임을 위한 시민평가단 면접이 있었거든요. 이 자리에서 지금은 사장이 된 안형준 후보가 한 말입니다. 안형준은 언론노조 열성조합원이고 어, 박성제 당시 사장의 측근으로 불렸다는 점에서 어, 예상 외의 발언이 있습니다. 허태정 후보의 발언은 더욱 직설적이었습니다. 들어보시죠.
지금 엠비씨가 친민주당 방송이라는 것을 모르는 사람은 없습니다. 왜 이런 보도가 계속되는 걸까요? 박성제 후보가 보도국장 시절 그의 부인은 문재인 정부 청와대 뉴미디어 비서관이었습니다. 그가 지향한다는 적극적 공영방송은 특정, 특정 진영을 적극적으로 옹호하고 반대 진영을 깎아내리는 겁니다.
허태정은 이천십칠 년 언론노조 파업에 참여했고 어, 그 뒤에 우파 직원들을 조사하기 위한 정상화위원회에서 일했었습니다. 어, 그런 허태정마저도 MBC 보도의 편파성을 비난한 것입니다. 아, 다만 안형준, 허태정의 현실인식은 거기까지였습니다. 아, 허태정은 불공정 보도를 막자면서 이렇게 제안했습니다.
제도적 장치를 제안합니다. 사전공정성위원회, 제보 과정에 윤리적, 법적 문제가 있을 경우 다양한 입장을 가진 편기자들과 취재기자, 보도데스크가 함께 참여하는 사전공정성위원회를 엽니다. 충분히 숙의하고 그 토의 과정을 녹취록으로 남깁니다.
하지만 MBC 뉴스룸 취재센터에는 다양한 입장을 가진 취재기자들이 없습니다. 아, 온통 언론노조 조합원들 뿐이죠. 지난 유월 초의 집계입니다. MBC 뉴스룸 취재센터 기자들을 보니까, 어, 총원이 백십오 명인데, 어, 저희 MBC 노조는 단 한 명에 불과했습니다. 여기서 무슨 다양한 의견이 나올 수 있겠습니까? 불공정 보도를 거부하면 언론 노조원조차 쫓겨납니다. 어, 이천십팔 년 칠월에 북한산 석탄을 러시아산으로 속여서 국내로 들여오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어, 많은 언론사들이 이 사건을 자세히 보도했죠.
아, 하지만 MBC 뉴스데스크는 침묵이었습니다. 아, 당시, 어, 보도국장이 리포트를 하지 말라고 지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 그런데, 어, 정치부 차장 한 사람이 이를 어겨요. 어, 다음날 아침 뉴스에 자기가 직접 리포트를 합니다. 자, 그러면 그 기자는 어떻게 했을까요? 어, 뉴스센터에서 나갔습니다. 회사 안에서는 항명 책임을 물은 것이라는 소문이 퍼졌습니다. 같은 언론 노조들끼리 모여서 이견을 허용하지 않고 뉴스를 만드는데 편파 보도가 되지 않으면 오히려 이상할 겁니다. 아, 지난 수년간 엠비씨는 언론사라기보다는 특정 정당의 선전 도구와 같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 대표적인 불공정 사례들만 모아놓은 것이거든요. 아까 그 강병호 교수님이 일부는 설명하셨으니까 제목만 보고 넘어가죠. 이천십팔 년 드루킹 사건 보도 제동, 어, 청와대 민간인 사찰을 폭로한 김태우 수사관을 오히려 비리가 있다며 공격했고요. 조국 법무장관 의혹에 연달아 나오니까 이에 대해서 침묵하거나 변명했고, 당시 보도국장이 조국 지지집회 참석자들을 딱 보니 백만 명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총선 때 민주당 후보, 어, 기사에는 홍보성 내용을, 통합당 후보 기사에는 비난성 내용을 집어넣고, 어, 여야가 모두 비례대표용 정당을 만들었는데 민주당에는 의병정당, 통합당에는 위성정당이라고 붙였습니다. 어, 이천이십 년 채널에이 기자 검은유착 오보를 저질렀고, 어, 그 직전에 민주당 최고위원이 이제 작전에 들어갑니다 라고 에스엔에스에 올린 사실이 드러나서, 어, 비난을 받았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어, 대장동 비리가 드러나자, 어, 일종의 꼬리 자르기식 보도를 했고요. 피디수첩은 윤석열 대선 후보의 인터뷰를 방송하면서 빅뱅의 노래 거짓말을 배경음악으로 틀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대선 때 이재명 후보 기사에는 공약을, 윤석열 후보 기사에는 당내 갈등을 주로 담았습니다. 지방선거 때는 김은혜 경기도지사 후보의 낙선에 전력을 기울였습니다. 미국을 방문한 윤석열 대통령이 측근들과 잡담한 음성에 들리지도 않는 자막까지 붙여서 바이든 대통령을 비하했다며 대대적으로 보도했죠. 최근에는 일본 후쿠시마 원전 처리수가 우리 국민들에게 해를 끼칠 것이라는 민주당의 정치 공세에 적극 가담하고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 MBC 뉴스데스크는 칠월 삼일 리포트 네 개, 칠월 사일 톱부터 리포트 일곱 개, 칠월 오일 리포트 일곱 개, 칠월 칠일 리포트 다섯 개를 후쿠시마 처리수 방류 문제에 쏟아넣었습니다. 이걸 보면은 그 미국산 쇠고기를 먹으면 뇌에 구멍이 뚫린다는 이천팔 년 광우병 괴담을 연상케 합니다.
그러면서 초밥집과 수산시장 상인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마치 동정을 하듯이 보도합니다. 대체 누구 때문에 그 사람들이 피해를 입고 있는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MBC 미래를 보면은 언론노조는 변하지 않을 겁니다. 언론노조는 보상과 공포의 두 축으로 조직력을 유지해왔습니다. 예를 들어 이천십칠 년 언론노조 파업 직전 MBC 아나운서들이 상복을 입고 회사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뉴스를 전하는 사람으로서 확신을 가지고 사실을 전해야 하는데 이미 방향이 정해져 있는 뉴스, 수정하고 싶어도 수정할 수 없는 앵커멘트를 읽어야 했습니다. 아나운서들에게 언론인으로서의 역할을 포기하게 만들었습니다.
불공정한 보도를 더 이상 할 수 없다면서 울던 이 사람이 지금 수년째 메인뉴스 앵커를 하면서 끔찍한 불공정 보도를 잘 방송하고 있습니다. 언론노조 소속 피디 한 명이 MBC 스케이트장에서 청소를 하는 모습이 사진에 찍혔습니다. 자신의 업무가 아니었고 사진 촬영을 위해 연출한 장면이었지만 노조 탄압을 상징하는 사진이 되었습니다. 그 뒤 해당 피디는 지방사 사장으로 영전해 있습니다. 이처럼 언론노조가 자신들의 활동에 기여한 사람에게 보상하려고 노력하기 때문에 많은 조합원들은 나중에 언론노조가 다시 권력을 쥐게 될 때를 기대하게 됩니다. 아, 반면에 언론노조에 저항한 사람들에게는 무자비하게 보복합니다. 파업이 끝난 지 오 년이 넘었지만 파업 불참 기자 대부분에게 아직도 정상적인 기자 업무를 하지 못하도록 막고 있습니다. 이른바 찍힌 우파 기자들을 조명창구에 집어넣었던 일은 유명하고 자신들에게 저항했던 경영진은 회사를 떠난 뒤에도 추격해 괴롭힙니다. 직장인들의 인터넷 익명 게시판인 블라인드에는 MBC 언론노조원들이 쓴 다음과 같은 글들이 올라 있습니다. 한 사람이 언론노조 회비가 비싸다고 불평하니까 어, 조폭에게 상납하고 차별 안 받을 권리를 얻은 것이라고 답합니다. 이에 동조하는 글들이 올라와 있고요. 현재 언론노조를 지탱하는 힘은 도덕적 정당성이 아니라 조합원들이 경험했던 공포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언론노조는 사규와 단체 협약을 이용해 MBC에 대한 장악력을 강화해왔습니다. 최근 안형준 경영진과 다음과 같은 내용으로 단체 협약을 개정했다고 공고했습니다. 먼저 임명동의 투표 대상을 네 개 국장에서 여섯 개 국장으로 늘려 사장의 인사권을 제약했습니다.
보직자에 대한 상향평가를 실시해 등급이 미달하면 보직을 박탈하고 그 뒤 일 년간 보직 발령을 하지 못하도록 묶어놓았습니다. MBC 국장부장들이 누구의 눈치를 볼지 예상하기 어렵지 않습니다. 엠비씨를 언론노조 손아귀에서 국민의 품으로 돌려놓으려면 언론노조의 선전선동에 가려진 실체를 국민에게 알려야 합니다. 아, 이게 뭐냐면요. 어, 저희 MBC 노조가 이천십팔 년 이후 지금까지 발표한 성명 제목입니다. 세어보니까 육백 건이 넘더라고요. 어, 이를 통해서, 어, 과거 언론노조가 만들어온 이미지들, 즉 권력에 맞서는 피해자이고 정의로운 주장을 하고 공정보도를 추구하는 단체라는 가짜 이미지를 깨는 데 기여했다고 생각합니다. 어, 앞으로도 언론노조의 실체를 밝히는 노력은 계속되어야 할 것입니다. MBC 노조는 이천십칠 년 이후 언론노조에 대한 공포와 언론노조 출신 경영진의 탄압이 거세지자 대부분의 조합원이 탈퇴하는 시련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지난 이, 삼 년간 꾸준히 조합원 수를 늘려 회사 내의 확실한 대안 세력으로 위상을 굳히고 있습니다. 이 같은 역량을 결집해 언론노조 세력에 기반한 경영진을 퇴진시키는 게 MBC 정상화의 첫걸음입니다. 그리고 공정보도의 제도화를 시급히 이루어야 합니다. 지금 MBC 안에서는 여러 가지 실천 방법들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무엇보다 MBC 구성원들이 명심해야 하는 것은 특정 노조가 결코 엠비씨의 주인이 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MBC 미래의 궁극적인 결정권은 국민에게 있으며 이것이 수사에 그치지 않고 현실화될 때 누구도 거역할 수 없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